안녕하세요. 네, 저는 ESON이라고 하고요. 무반주 랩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입이 좀 얼었긴 했는데.
나 딱 그 네 글자 이걸 하네.
이걸 Yo yo yo. 요즘 유행인가 봐. 없어지는 추세 도망가는 like I don't care. 거의 1년 공백기로 다시 왔고 나는 눌러 앉아 대표의 자리. 획기적인 건 굳이 안 해도 지금처럼 하나만 믿고 뛰어나 fire proof. 내가 가는 길에 불 질러봐. Now show you proof. 내가 말한 거 다 100%. 네가 말한 거 다 싹 붕어. 다시 걸어봐 날 불러. 미안 이건 난 영 끊어줘 원해 뭐 내 목소리가 너에게 딱히 임무 수익 그 이상 후 그리고 내비 loose 나의 하루 세당 뛰어잖아 여기저기 거기 있어 move. 치키치키 해봐봐 나 너무 사나 뭐 바빠 making 가사 지금 당장 후리치는 the verse 너 가방 훅 들어가는 게 원칙 내 감각 에이. 손 들어 wave we on to this game. 누가 마지막 다 아이고 누가 마지막 다 까지. <laughs> 진짜 입이 얼었어요.
예. 이거 쉽지 않은 거예요. 좋아요, 좋아요.
아, 감사합니다.
잘한다.
합격. 감사합니다.
금목걸이에요, 금목걸이.
와, 대박이다.